이 시간에는 한 사람으로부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한국교회 역사에서 1907년은 평양 대부흥운동이 일어났던 해입니다. 이 평양 대부흥운동을 시작으로 한국교회 전역에서 영적 대각성운동과 교회의 큰 부흥이 있었다는 사실은 설교나 강의 시간을 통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평양 대부흥운동의 불꽃을 일으킨 사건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1903년에 있었던 하디 선교사의 회개운동이었습니다. 김수진 교수님이 쓴 사진과 함께 읽는 이야기 한국교회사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하디 선교사의 회개운동과 관련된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고 싶습니다. 한번 귀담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한국교회 부흥운동은 1903년 8월 원산에서 출발한다. 중국에서 선교사역을 맡고 있던 화이트는 한국을 방문하여 원산에 머물고 있었다. 이때 캐나다 장로교 선교사인 맥컬리의 요청으로 성경 공부와 기도회를 갖게 되었다. 이 모임에 참가했던 감리교 선교사 하디는 성경 공부와 기도 중에 영적으로 성장하지 못했음을 통해 자복하였다. 하디는 원산 선교부 소속으로 재직하면서 강원도 철원 지경터 교회를 맡아 3년간 사역을 하였지만 얻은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그는 이 모임에서 선교 사역에 대한 실패담을 동료 선교사들에게 적나라하게 고백하였다. 저는 조선 사람들을 무시했습니다. 저의 교만으로 조선 사람들에게 크나큰 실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신앙이 없었음을 모든 참가자들에게 진솔하게 회개하였다. 그러자 하디의 회개에 놀란 한국인도 함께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하였다. 이 회개를 통해서 원산 집회는 성공적으로 끝마쳤다. 이러한 소식이 곧 선교사들의 입을 통해서 한국교회에 널리 알려졌고 하디와 원산에 있는 한국인 신자들은 서울, 인천, 평양, 목포 등 각 지역으로 초청받아 부흥운동을 실시하게 되었다. 여러분, 하디 선교사는 캐나다 토론토 대학 출신의 뛰어난 엘리트 의사 선교사로 미개한 한국인에 대해 무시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기도 모임에서 자신의 선교사역에 실패한 원인이 자신의 교만과 성령 충만하지 않음에 있다고 사람들에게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죄의 고백과 회개의 기도가 발단이 되어서 이 땅의 부흥운동은 시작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 나오는 에스라는 옛 바벨론 제국에서 살고 있던 남유다 백성들이 페르시아 제국의 정책에 따라 남유다 땅으로 귀환하게 될 때 2차 귀환자들의 무리를 이끌고 남유다로 귀환한 지도자였습니다. 에스라는 남유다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 개혁을 주도하고 남유다 땅에서 영적인 부흥을 일으킨 포로 귀환 시대의 훌륭한 지도자였습니다. 에스라를 비롯한 2차 귀환자들은 1차 귀환자들이 남유다 땅으로 귀환한 지 60년 정도의 시간이 지난 후에 남유다 땅으로 귀환했습니다. 그런데 60년의 시간이 흐르는 동안 1차 귀환자들은 처음 귀환할 때의 마음가짐과 신앙을 잃어버리고 있었습니다. 1차 귀환자들 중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 여인과 결혼하여 자녀를 낳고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살고 있을 때 장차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여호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들과 결혼하지 말 것을 명하셨습니다. 이방 문화에 물들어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게 될까 하나님께서 염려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옛 바벨론 제국에서 남유다로 돌아온 1차 귀환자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고 여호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들과 결혼하여 본인들도 점차 하나님을 믿는 신앙에서 멀어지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에스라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마치 자신이 그 죄를 지은 사람처럼 백성들의 죄를 놓고 하나님께 회개의 기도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에스라의 회개 기도가 에스라 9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스라 9장 5절과 6절을 보면 에스라는 이렇게 회개의 기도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녁 제사를 드릴 때에 내가 근심 중에 일어나서 속옷과 겉옷을 찢은 채 무릎을 꿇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것은 이렇게 에스라가 백성들의 죄를 놓고 하나님께 진심으로 회개의 기도를 드리기 시작했을 때 백성들이 에스라에게로 나와와 이 회개의 행렬에 동참하기 시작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1절을 제가 새 번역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면서 기도하며 죄를 자백하자 이스라엘 사람들도 남자, 여자, 어린아이 할 것 없이 많은 무리가 에스라 주변에 모여서 큰 소리로 슬피 울었다. 여러분, 에스라 한 사람이 진심으로 회개하자 백성들이 회개 행렬에 동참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 여인들과 결혼했던 사람들이 그 관계를 청산함으로 죄의 문제를 처리하고 다시금 신앙의 삶으로 돌아오는 신앙개혁이 이루어질 수 있었습니다. 20세기 최고의 강해 설교자이자 탁월한 복음주의 지도자 가운데 한 사람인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쓴 부흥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한 사람의 회개로부터 시작되는 영적 대각성과 부흥운동에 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한번 귀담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랜 교회사에 나타나는 성령의 활동을 살펴볼 때 이처럼 갑자기 부담을 느끼기 시작하는 개인이나 모임, 그 부담의 무게 때문에 행동을 취하는 개인이나 모임이 일반적으로 가장 먼저 등장하고 결국 그로부터 위대한 부흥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종교개혁이라는 강력한 운동이 어디에서 비롯되었습니까? 마르틴 루터라는 한 사람, 지극히 평범한 수도사였던 그 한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이런 부담을 느끼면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 부담이 어찌나 컸던지 그는 행동을 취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단 한 사람, 바로 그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교회에 강력한 운동을 일으키셨습니다. 다른 부흥의 이야기를 통해서도 이 점은 얼마든지 예증될 수 있습니다. 100년 전 북아일랜드 부흥의 이야기를 다시 읽어보십시오. 그 큰 부흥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이 회심했을 뿐 아니라 북아일랜드 장로교회와 다른 교회들이 전부 되살아났고 상황 전체가 변화되었습니다. 웨일스와 미국에서도 동시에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떤 경우에든지 단 한 사람에게서 운동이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발견할 것입니다. 1857년 뉴욕시 풀턴가에서 기도 모임을 시작한 사람을 보십시오. 그는 아주 평범한 사람이었지만 이런 부담을 느끼고 행동을 취했습니다. 북아일랜드 부흥도 제임스 맥킬킨이라는 단 한 사람에게서 시작되었습니다. 웨일스 부흥도 마찬가지로 험프리 존스라는 한 사람에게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미국에서 일어난 부흥의 능력을 느낀 후 자기 나라에 대한 부담감을 가지고 대서양을 건너가 웨일스 사람들에게 부흥의 이야기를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부흥이 임할 때에는 한 개인이나 모임이 부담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가만히 보면 교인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나 한 사람 회개하면 뭐 하나? 또는 나 한 사람 열심히 하는 게 무슨 소용 있나? 또는 나 한 사람 잘한들 뭐가 바뀌겠나? 혹시 여러분들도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으십니까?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나 한 사람 회개한들 무슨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라고 말씀드리면 하나님은 너 한 사람의 회개로부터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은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한국교회 청년들이 많이 부르는 복음성가 중에 나로부터 시작되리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찬양의 가사는 다음과 같습니다. 저 높은 하늘 위로 밝은 태양 떠오르듯이 나 주저앉지 않으리. 어떤 어려움에도 주의 길을 선택하리. 빛 가운데로 걸으리. 주님을 크게 보는 믿음 가지고 세상에 나타내리라. 놀라운 주의 사랑을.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여러분, 구약성경 사무엘상 14장 6절과 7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무기를 든 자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에 있는 대로 다 행하여 앞서가소서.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리이다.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사랑하는 베데스다 공동체 회원 여러분, 여호와의 일하심, 하나님의 구원하심은 사람 숫자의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회개하는 한 사람, 깨어있는 한 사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한 사람을 통해 놀라운 각성과 부흥의 역사를 일으켜 나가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서 살아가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 우리 베데스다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큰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월례회 예배를 드리는 베데스다 공동체 회원들이 회개하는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깨어있는 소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영적 부흥과 귀한 역사가 베데스다 공동체 전체에, 그리고 우리가 돕고 섬기는 사역지 가운데 들불처럼 번져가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인생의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생명의 창조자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다함이 없는 사랑과 우리 삶의 인도자가 되시는 성령님의 교제하심과 이끌어 주심이 오늘 이 시간 베데스다 공동체 6월 월례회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따라 나 한 사람의 회개로, 나 한 사람의 깨어 있음으로, 나 한 사람의 순종으로 큰 부흥과 영적인 대각성을 일으켜 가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나의 죄와 공동체의 죄를 놓고 진심으로 회개하고 깨어있는 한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소원하고 다짐하는 우리 베데스다 공동체 모든 회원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